보호 종료자 그의 경력으로 쳐지는 건가요? 안녕하세요. 거리의 만찬 이백 피디입니다. 저는 오늘 보호 종료 아동들을 위한 특별한 회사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람을 살리고 자연을 살리는 브라더스키퍼의 김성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한 업체에서 지금 이백사십 개를 주문을 해서요.
보호 종료자 그의 경력으로 쳐지는 건가요?
보육원을 퇴소한 친구들을 돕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예요.
음, 네네.
그럼 누구보다 잘 알잖아요. 이 친구들이 그만큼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그 경력으로 인정해준다는 말은 저희가 보육원 출신이면 수습기간이었고, 수습기간이라는 건 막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람에게 필요한 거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친구들은 이런 이미 보육원에 대해서 벌써 뭐 십몇 년씩 다 경험을 하고 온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여기 계신 직원분들은 총 여섯 분이라고 하셨는데 전부 보육원 출신.
음, 네. 네, 전부 다 보육원 출신이에요.
어,
제가 먼저는 제가 보육원 출신이었고, 이제 보육원 안에서의 서의 삶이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음, 음,
제가 돌아보니 보육원 삶이 힘들었다기보다 보육원을 퇴소한 날을 기다리는 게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보육원이라는 단어로 부정적인 경험밖에 해오지 않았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 보육원, 이 고아라는 단어를 없앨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네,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긍정적인 경험을 하게 해줘서 이게 이제는 긍정적인 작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네. 근데 회사 이름이 브라더스 키퍼잖아요.
음, 네.
음, 그러면 브라더만 뽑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네, 네.
그런 오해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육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보육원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제 형제 자매잖아요.
음, 음,
그런 의미에서 네, 브라더, 그 다 이제 포함된 말이에요.
음, 네. 두 개, 두 개가 전 적당한 것 같아요. 어, 네 개!
어, 안녕하세요. 스물아홉 살 윤재근이고요. 어, 여기서 명칭은 치자꽃으로 불리고 있고 <laughs> 입사한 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왜 치자꽃이에요?
아, 아, 제 꽃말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저한테 어울릴 만한 꽃말이 있어서.
그렇게 다들 별명이 있어요?
네네네. 아카시아.
아, 뭐예요?
콩이요.
저는 콩 시시콜콜한 행복, 그리고 또 반드시 보고야 말 그 행복 같은 꽃, 꽃말이 있어서.
식물은 이름이 뭐예요?
스킨답서스라고 식물 중에서 이제 수경 재배도 되고 일반 이렇게 흙으로도 화분 중에서 제일 이게 두 개로 키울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초보자들이 키우기 쉬운, 물을 좋아해서 초보자들은 이제 식물을 좋아하니까 물을 많이 주잖아요.
아, 네. 음, 음, 네. 네.
많이 줘도 되는 그런 식물 중 하나예요.
아. 용수 씨는 그럼 여기 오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는 전기 쪽 일했고요. 처음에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을 이제 그때 실업계, 저도 실업계 맥 나왔으니까.
왜 여기에 취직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음, 우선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님이 의수교육이 사회적 기업이잖아요. 저 같은 아이들 도와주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네, 어떻게 보면 같은 목표잖아요. 그 목표 사명이 한 개로 모이니까 그냥 도와드리려고 합류하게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조금 더 이런 부분은 좋다 하는 게 있나요?
음, 편하죠. 일단은 너무 얘기하기가 편하잖아요.
응.
어느 정도의 비슷한 아픔이라고도 말하면 아픔이지만 그런 게 같은 비슷한 맥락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마음 문을 열 때가 편하다? 그런 가정 얘기하거나 막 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안 통할 때가 있었어요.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도 집이라 그래도 뭐 대충 전부 다 알고 그러니까 다 통하니까 편하죠, 이야기가.
음. 네. 어. 음.
사무실이라 정숙하게. <laughs>
아, 이걸 여기 하나씩 이렇게
네.
이, 이 회사의 목표가 약간 그런 거잖아요.
음.
사람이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사회가 보호종료 아동들을 위해서 조금 해야 될 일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음. 음. 음, 우리가 식물을 봤을 때 식물을 베어버리면 이 식물이 얼마나 자랄지 모르잖아요.
음.
우리 친구들은 사실 그런 상태예요.
음.
배임을 당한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어, 우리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도 좋겠지만 어, 우리 친구들에게 다른 시선, 그러니까 우리와 다를 거야, 이런 시선들이 아닌 그냥 동일한, 우리와 동일한 사람이라는 것 인정해주고 또 그들을, 그들의 삶을 존중해주는, 네, 그것만 해줘도 아마 이 친구들이 더 잘 자라지 않을까, 지금보다 더 성숙된 모습을 발휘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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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하러.